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기념 영상으로 이렇게 하얀 이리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5명을 전부 다 쓰게 되는 것도 요번이 처음인데, 요런 식으로 현재 각성 캐릭터들 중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 하얀 이리죠. 진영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호 진영으로 사용을 하고 일단 방덱으로 구성을 해서 최대한 버텨줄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천개의 검부터 턴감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도 어느 정도 뭐 방감이랑 방증, 거기다 뭐 5인 면역 같은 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서 하얀 1위로만 이렇게 5명 덱을 짜도 은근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30레벨한테 죽을 순 없지. 턴감부터 넣어주자. 뺨따구로 오케이, 비 깎아주시고 좋았어. 또 각성스킬까지 돌아온 상태 요것만 피해주면은 요거만 좋아서 침묵 안 걸린 상태로 매날리기까지 좋습니다. 뭐야, 이거 크리스탈 구간인데 이상하게 지금 초월 상태가 좀 별로죠. 뭐 사뿐하겠는데? 좋았어. 다이아 구간은 좀 별로인 것 같아서 점수를 또 올려놓으니까 오히려 더 쉬운 덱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거 나홀로 결장 아닌데 왜 카이라 왜 그래? 유리가 있는 것 같은데? 유리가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래 카이라. 너무 귀엽잖아. 뭐 첫 판은 사뿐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평사로 바로 잡아주시고 선율로 조화와 함께 풀피 상태 좋습니다. 뭐 끝났네. 마무리는 멋지게 가자. 구미 초기화 시켜주고 강력하게 한 방으로. 크리스탈 구간도 사뿐한 것 같습니다. 챌린저까지 올려놓을 걸 그랬나? 각성 스킬 나가겠죠? 이렇게 되면은 복수의 날개로 내가 바로 하얀 이리의 수장이다. 복수나 받아라. 요번에도 공덱인데 일단 초월 상태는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죠? 일단 뭐 면역은 지워질 게 없으니까. 이성검을 맞아도 아직 5인 면역은 남아있는 상태 좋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풍연으로도 일단 딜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좋아, 이렇게 막아주시면은 로까지도 지금 5성이다 보니까 그냥 은근히 지금 조합이 괜찮죠. 자, 여기서 지금 힐만 잘 들어가 주면서 지금 반사로 야금야금 깎아주면 될 텐데 키리엘이 있구나. 심판도 한 명만 걸린 상태로 풍연이 이게 또 디버프를 넣을 수가 있다 보니까 지금 턴감 넣고 또 풍연으로 디버프까지 넣어주면은 지금 완전히 또 괜찮은 조합이 나올 수가 있어서 의도치 않았는데 또 은근히 좋은 우리 하얀이리 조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망했죠? 좋았어. 일단은 힐 스킬 하나 활성화된 상태로 약간 불안한 캐릭이 지금 유리인 상태. 좋아, 도발은 들어가 있고 이걸로 피 채우고. 하얀 1위가 위험하면은 내가 피 채운다. 수장으로 1000피 채워주시고 좋습니다. 행진과 쿨은 아직 좀 남은 상태로 지금 또 추뎀을 한번 막아줬는데 하얀 1위로만 짜니까 이거 뭐 은근히 괜찮은 것 같죠? 해명 기절. 모든 피해까지 박아주시면서 지금 유리가 또 반감을 캐리하다 보니까 좋아. 이것도 잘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 아, 근데 지금 일단 유리 스킬을 좀 활용해야지 이길 것 같습니다. 자, 2턴 한 번 더 당하고 방금 데미지는 0이 더 좋습니다. 고뎀을 완전히 차단한 상태로 구미 스킬 태워버려요. 쿨 증가 박아주시고 좋았어요. 2만 데미지로 반감 사라진 상태로 유리야. 그렇지, 다 깨어나고 좋습니다. 이거 괜찮은데? 아, 챌린저로 할 걸 그랬네. 뭐 별거 없구만. 초기화시키자. 그렇지. 무효화 5번 충전해 주시면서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양측이 서로 연타 차감 횟수 무효화가 5번이 생겼죠. 상대편은 증폭이 됐고 우리는 스킬이 초기화된 상태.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자, 매날리기부터 전부 다 차감이죠. 좋습니다. 해제까지 들어가 주면서 자, 우리 쪽도 지금 다 제거가 됐나? 서로 지금 반짝거리는 게 사라진 상태로 잘하면은 지금 연승으로 하얀 1위 덱을 끝낼 것 같습니다. 이거 뭐 괜찮은데? 침묵이 약간 위험한데 침묵만 한 명. 이상하게 아까부터 풍연만 들어가죠? 좋아. 왜 이렇게 아프지 근데? 연달아서 상태 이상. 지금 증폭이 아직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풍연은 또 아무것도 하지 못한 상태로 좋아. 3명 다 잡고 혼자 남은 상태. 유리 아까 부활했나? 아까 부활 안 한 것 같은데? 또 살아난다. 끝났네. 스킬 다 빼주시고 한번 다 깎고 속공 한번. 오케이, 기절 반사인데 뺨따구로. 이게 바로 하얀 일이다. 크리스탈에서 2연승 달리고 있는 가운데 또다시 공덱이 등장을 했습니다. 요번엔 에이스죠. 이제 슬슬 에이스가 또 떠오를 법한 시기가 찾아오고 있는데 과연 이 핵극딜대를 막아낼 수 있을지. 자, 낙하는 뭐 피 채우면 되죠? 좋습니다. 좋아서 풀피 상태로 거의 회복을 해주시고 막아야 돼. 그렇지. 뭐 별거 없네. 에이스의 모든 피해까지 무시하면서 자, 요거 반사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엘리시아가 있죠. 요번에는 좀 풍연이 활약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일단 요번 판은 약간 위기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풍연이 일단 지금 침묵이 좀 풀려야 되는데, 잠깐만. 아, 지금 꼬이고 있죠. 에이스가 등장하자마자 지금 꼬이는 모습인데 잡아야 된다. 좋아, 피 깎아주시고 8번 차감. 무효가 들어가야 됩니다. 요거만 막아주면은, 아, 뭐야, 하얀 애들이 다 썰렸죠. 조심해야지. 아직 몰라. 유리가 이게 또 워낙 좋다 보니까 풀피로 다시 들어가고, 주격 같은 것만 안 맞으면은, 아, 뭐야. 아, 하필이면 쿨 증가가. 여기서 각성 스킬도 더 좋았어. 그렇지, 태워버려요. 면역 상태긴 하지만 쿨 증가 들어가고, 아, 변신 상태. 아, 3연승이 과연 여기서 깨질 것인지. 소생이 있으면 좋은데 리나는 이렇게 힐밖에 못 쓰죠. 졌네. 크리스탈이 오히려 더 공대기 많은 것 같죠. 지금 계속해서 공대기 등장하고 있는 가운데, 좋아. 그렇지. 사뿐하게 빼주시고 5인 면역 아직 남아있는 상태 좋습니다. 구모역 좋아. 검의 극을 좋았어. 드디어 스킬 쓰는구나. 소희랑 같이 들어와서 소희만 스킬을 쓰던데 드디어 우리 하얀이리 풍연까지. 반경은 지금 없는 상태라서 좋아. 반감 차단하면 이길 수 있다. 피 4분의 1 남은 상태 좋았어. 속공까지. 요거는 피 채워줄 수 있죠. 린한테만 안 들어가면은 좋아. 고뎀 같은 경우야 뭐 사뿐하게 행진가로 다 채워주고, 여기서 턴감이 좀 진행이 돼야 될 텐데 일단 뭐 반감은 제거됐으니까 관통이나 턴감 증폭까지 박아준 상태로 침묵 들어가면 안됩니다. 침묵이 몇 명이야? 2명 걸렸죠? 균방으로 반사 켜주시고, 아, 왠지 그렇게 썩 좋은 느낌은 아닌데 과연 2승 1패에서 3승 1패로 올라갈 수 있을지. 개알라버려. 한 번 더 피 채우고 행진가는 10초 정도 남은 상태. 관통이 들어가야 됩니다. 좋아. 확실히 루디보다는 더 튼튼한 우리 에반이죠. 루디로는 지금 나홀로가 진행이 되지 않는 상태인데 에반은 그래도 충실하게 잘 수행을 해놨기 때문에 역시 대세는 에반. 턴감은 일단 진행될 대로 진행이 된 상태로 피 채우고 들어가자. 좋았어. 음양 채우고, 자, 여기서 침묵까지 한번 풀어주면 좋을 텐데 행진가부터 한번 써야죠.
초기화보다 행진가부터 쓰면 좋은데. 소희야, 아끼자. 아껴야 돼. 좋았어. 게이득이죠. 좋아. 다 풀어주고. 풍연도 굉장히 잘 버티는 상태. 생생으로 최근에 교체를 했기 때문에 좋아. 검의 극을. 아, 초기화부터 안정적으로 일단 무효화 5번 받은 상태로 구미나 뭐든지 아무거나 들어가면 된다. 청감부터 쓰자. 아, 또 화상이 좀 잘 들어가야 좋은데. 오! 오, 델론즈 한 방에 잡아버리고 섬멸 가자. 좋았어. 요것도 막아주는 상태로 스킬 거의 다 빼고 검의 극을. 좋아. 피 남고 아쉽게 약간 남은 상태. 왜 계속 들어오냐. 무효가 아직 있기 때문에 섬멸을, 아, 3명 전부 다 침묵. 행진가. 좋아. 어쩌다 보니까 버티기 모드로, 아, 또 쓰네. 섬멸하러 들어가야 됩니다. 섬멸시키자. 그렇지. 아, 이거 관통 아니죠? 아, 뭐하냐 멍청아. 좋아. 일단 델론즈 잡은 상태 좋습니다. 하나씩 점사하고 있는 상태로 소희도 살아남은 상태 좋습니다. 유리야. 아, 관통 좀 쓰자. 얘는 왜 각성이 됐는데도 관통이 없냐. 일단 카이까지 잡은 상태. 소희는 뭐 할 건 다 할 것 같고. 와, 연속으로 좋아. 잠깐만. 이거 왠지 고인 특집 같잖아. 왜 각성이 됐는데 관통이 하나도 없냐. 자, 유리밖에 없다. 연속 공격 아니면은 유리. 아, 멍청아 좀 그만. 초기화 되니까 혼자 스킬 쓰고 앉아있네. 청감부터 쓰자. 좋았어. 자, 2턴감 넣어주시고 이제는 써도 된다. 검의 극을. 잠깐만. 설마 2명 남았는데 지진 않겠죠? 아직 한 턴 남은 상태로 스킬 쿨 돌아오고 있다. 잠깐만, 설마 이렇게 2명한테 질 수는 없지. 좋아. 피 채워주시고 뺨따구로 해제. 불안하다. 좋아. 남은 시간은 30초 정도. 25초 남은 상태로 해제. 아, 왜 이렇게 오래 끌어. 뺨따구로 끝내자 좀. 남은 시간 15초. 이게 뭐라고 이렇게 오래 끌고 있냐. 마무리 가자. 남은 시간 6초, 5초, 4초, 3초, 2초, 1초, 수공.
검극은 조화 속에 있다.
고요한 선율을.